안녕하세요. 똥손 채령입니다. 오늘의 엄마 요리는 냉이나물 무침이에요. 맛있게 무쳐서 영상 바로 올려드릴게요.
너무 오래 삶으면 색깔이 노래져 없어.
응. 삶기 전에 다 다듬었어?
다 따듬어서 다 몇 번 씻혔지. 냉이는 막 대여섯 번 씻혀야 돼.
아, 흙이 많아서?
응. 한 번 끓고 뒤집으면 끓여야 돼. 집간장을 넣어야 돼.
음, 간장 한 스푼, 반 스푼이나 되겠다.
응.
집간장이라.
집간장이라 틀려. 마늘 한 스푼,
마늘 한 스푼. 참기름이야, 들기름이야?
참기름.
참기름 한 스푼?
응.
음.
깨소금 한 스푼.
소금 한 스푼. 음. 이것도 맛있네. 그냥 무치는 것도. 이렇게 그냥 무쳐도 되고요. 이렇게 먹어도 되고, 좀 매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장, 또 된장으로 무치는 방법도 있어요.
응.
음.
센 것도 싸먹기도 한다니까?
음.
응. 그니 사각사각하지. 깨소금을 살짝 섞어서 얹어서.
고추장을 이용했습니다. 간장 플러스 고추장. 참 맛있어요. 된장국 좀 넣을까? 뻑뻑하게. 고추장 좀 더 넣을까?
고창
고추장 넣었어. 냉이나물하고.
고창.
한 숟가락씩 먹어보게.
알았어.
응.
여보, 여보.
아빠도 한 숟가락 드셔봐. 음, 집에서 만든 장아찌. 맛있네.
나는 비비는 데는 김 넣는 거 제일로 싫어해.
김 조금 넣었어. 집에서 만든 장아찌예요. 맛있어요. 별 안 돼, 너.
피부병 걸렸잖아.
피부병 걸리고 너 그러니까 그걸 안 주는 거지.
응.
할머니만 따라다니 흘리니까 자꾸. <laughs> 고구마, 고구마 좋아하는. 고구마 엄청 좋아해, 별이. 별이 안 돼. 피부과 가보고 알레르기 있는가 없는가 보고 먹자.
있으나 없으나 안 줘야 돼.
냉이 냄새가 좋네. 향이.
하우스지가 아니라.
그러니까 노지에서 캔 거라, 딴 거라.
응.
맛있구만.
저 산에서 캤어.
차에서?
응.
어디, 저 뒷사?
어, 저수 줄게.
음, 맛있구만.
뿌링이가 겁나 굵고 좋아. 산에서 캐.
음, 그러니까 뿌리가 다 보여.
음.
이렇게
다 잘라서 그래 그게.
다 자른 거래요, 뿌리를. 장아찌도 맛있는데 아빠?
음, 우리는 아무도 안 먹어.
매실 들어간 거. 장아찌. 다 먹었어?
음, 그
아빠 다 먹었어?
무가 사람한테 좋은 건데.
포기야? 한 숟가락 더 먹어. 배불러?
맛이 괜찮구만.
맛있어.
나물을 여러 가지 넣으니까.
여기 들기름도 넣고.
응. 들기름 쳤어.
응, 들기름 쳤어. 음, 맛있네.
숟갈로 빨아 먹으라.
<laughs> 별아. 음, 장아찌도 너무 맛있다.
좋다, 소시락 싸.
음, 도시락 싸가야지.
아휴, 맛있네, 나물을 넣고 비비니까.
음, 음, 맛있지?
응. 하우스 침 하나도 없어, 우리는 다.
고추장에는 매실 들어갔어? 고추장 담을 때도?
응?
고추장 담을 때 뭐 들어갔어?
응, 매실 많이 들어갔다.
음,
매실하고 조청.
음,
좋은 거만 들어갔다.
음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몸에 좋은 나물 먹고 배부른 똥손 채령이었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!